안녕하십니까. 제2회 이과 개그 배틀을 진행을 맡게 된 노현서입니다. 오늘은 이과 개그가 아닌 특별한 개그의 도전자를 모셨습니다. 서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성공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 해주세요.
가위바위보 성공하겠습니다. 나트륨을 왜 소듐이라고도 부르는지 아십니까?
나트륨은 들어본 적인데 소듐은 처음 들어봐요.
바로 소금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소금, 소듐, 소듐.
아, 그런 게 이과 개그예요? 옛날 삼국시대 전설의 면을 모 회사에서 개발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면 이름이 뭔지 아세요?
삼국시대요.
신라면. 신라면을 다른 회사에서 이기려고 계속 노력을 했는데 결국 그 라면을 못 이겨요. 왜 못 이겼는지 알아요? 이름을 잘못 지었거든, 라면 이름을.
진라면?
그렇지.
예상이 가기도 했고요. 개인적으로 고구려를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신라면까지는 빵점이었는데 진라면에서 마이너스 10점 드렸습니다.
저희의 삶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삶은 계란이죠.
리튬과 철입니다. 너무 점수가 짠데요? <laughs>
가장 억울한 도형은
억울한 도형? 잘 모르겠습니다.
원통.
원통해 보이셔가지고 표정이 1000점 드렸습니다.
모르겠어요, 저거.
안중근. 여기서 D는 판별식을 의미하는데요. 근의 공식에서 D가 0이 아닌 경우는 중근을 갖지 않습니다.
안중근이 답인데 어떻게 빵점을 주겠습니까? 그래서 8.15점 드렸습니다. 광복절.
설명을 구구절절 해야 하는 개그는 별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D는 0이 아니었지만 공대 개그 점수는 0이었습니다.
계란이 한 판 있죠? 알이 하나 빠져 있으면 뭐라고 할까요, 이걸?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한 계란 없다.
애국가 마지막에 길이 보존하세라는 구절이 있죠. 이 구절의 뜻이 뭘까요?
모르겠습니다.
정답은 isometry입니다. Isometry란 미분 기하학에서 벡터의 길이를 보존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isometry입니다.
외계인 말 하는 것 같아. <laughs>
너무 딥한 드립이어서 마이너스 100점 드렸습니다.
시험에서 받고 싶은 점수 적어봤습니다.
벡터가 뭐예요?
벡터 뭐라고 설명드리는 게 좋을지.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됐습니다.
국이 맛있습니다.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은 come이죠.
곱겠죠?
가는 말은 go고 오는 말은 come.
공대 개그 대 문과 개그 같은 느낌이었어서 좋은 매치였다고 생각해서 9점 드렸습니다.
점수를 말아드셨지만 반말은 국이 맛있는 거 인정하기 때문에 10점 드렸습니다.
임진왜란 초기를 생각해 보시면 일본군의 침략에 꽤 고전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혹시 그 이유를 아십니까?
무방비였잖아요.
적외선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적외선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문이과 통합되는 드립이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최고의 드립이었습니다.
항상 미안해하는 동물은?
고양이? 미야옹.
경고입니다.
Oh, sorry.
아, 오소리.
미야옹이 더 낫던 것 같아서.
커가지고 마이너스로 바꿔.
저희는 지금 지구라는 행성에 살고 있죠. 이 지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태양계 안에 있잖아요.
지구는 숲에 있습니다. 숲에 있.
정말 웃겼긴 했지만 이거는 이과 개그라기에는 문과 개그 쪽에 가깝기 때문에 0점 드렸습니다.
이과 학생 맞아요?
강력한 개그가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스님이 공중부양을 하면
잘 모르겠습니다.
중이 떠 중이?
연애 편지를 쓸 때 편지에다가 소금물을 발라야 되는 이유를 아십니까?
눈물로 쓴 편지?
소금물을 발라야 마음이 더 잘 전해질 테니까요.
웃음은 저에게 전해지지 않아서 15점입니다.
소, 돼지는 잘 기르잖아요. 양은 잘 안 길러요. 왜 그럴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양도 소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고능한 개그여서 301점 드렸습니다.
오늘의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재 개그가 우승하였습니다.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소감이요. 저는 작은 감보다 큰 감을 좋아합니다. 소감은 됐고요. 대감을 좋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무래도 공대생 분들이어서 웃음의 역치가 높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제2회 카이스트배 이과개그 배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